자, 반갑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 주식 라운지 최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시간에 두산에너빌리티 말씀드릴 거고, 지금 두산에너빌리티의 흐름들이 10월 16일에 최고가 84,700원을 달성을 해준 이후로 6거래일간 연속으로 6거래일 연속으로 눌림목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걱정 많이 하시는 주주 여러분들 계셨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 다시 6% 상승분이 나와 주었기 때문에 대체 왜 6%가량 상승분이 나와 있는지, 이 안에는 어떠한 재료거리들이 있는지 한번 자세하게 분석 도와드릴 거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 주가 상승함에 있어서 걱정하지 말아달라 라는 메시지 먼저 전달을 해드리면서, 사실 저도 이 두산에너빌리티 가지고 있는 입장으로서 그렇게 크게 걱정은 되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지금 시장에서 밀어주고 있는 수급세들이 어디 쪽이죠? 이 반도체, 그리고 AI, 로봇, 조선, 이렇게 많은 테마 쪽으로 수급세들이 몰려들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반도체나 AI, 로봇 다 필요한 게 전력이란 말이에요. 전력. 근데 이런 미래 산업 쪽으로 아직 발전을 하기 전인데도 전력, 이 전력난을 겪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원전이라는 에너지원을 사용을 할 수밖에 없고, 원전과 더해지고 있는 이 SMR, 소형 모듈 원자로죠. 소형 모듈 원전입니다. 그래서 이 SMR 부분에 대해서 분명하게 수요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고, 오히려 주가 눌림목 전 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왜냐면 이 추가 저점 매수 기회로 잡아 나가려고 계속해서 확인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고, 이 부분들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다면 걱정 절대 하지 않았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매도에 관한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고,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주주 여러분들 계시다면 한번 부탁드리면서 영상 빠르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두산에너빌리티 차트부터 한번 봐주시면 눌림목 보여주면서 11권을 이탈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다가 오늘 다시 11권 걸쳐주면서 위쪽에서 주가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종가 80,900원으로 마감을 했고, 여러 증권사에서 내놓은 목표가 자체가 8만원 후반대, 즉 10만원대까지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는 주가가 아직 많이 남았다라는 거고, 지금 주가가 상승함에 있어서 우리 투자자분들은 어떠한 흐름들을 보여줬는지 매매 동향부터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주가가 횡보세를 이어오던 9월 24일부터 오늘자 기준인 10월 24일까지 한번 체크를 해보면 개인은 600만 주가량 매도, 그리고 외인과 기관계에서 물량을 받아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외인들의 최근 흐름을 보면 6거래일 동안 계속해서 투매를 하고 있고, 기관계 또한 5거래일 연속 투매 물량 던지다가 오늘 다시 100만 주가량 매수세를 보여줬죠. 그래서 100만 주의 매수세는 금융투자, 연기금, 사모펀드에서 들어왔고, 그 전까지는 매도세를 보여주던 금융투자, 연기금, 사모펀드가 다시금 매수세로 전환이 되었다라는 거겠죠. 반대로 개인들은 주가 눌리는 모습 보여주자마자 외인들이 던지는 물량들을 다 받아주는 모습입니다. 여기에서 알 수 있듯이 주가가 6거래일 동안 눌리고 있는 모습들을 계속해서 보여주면서 이 불안 심리로 인해서 개인 투자자분들은 오늘 6%가량 상승함에 따라서 70만 주가량 매도를 해주는 모습 나와주고 있고, 추석 연휴 동안 개인분들이 굉장히 많은 물량들을 투매를 했습니다. 현금 확보를 위한 일들이고 차익 실현을 위한 일들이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네요. 근데 계속해서 말씀드리죠. 아직까지 매도할 타이밍은 아니다. 매도 금지다라는 겁니다. 댓글창 열어놨으니까 댓글로 매도 금지다라고 한 번씩 달아주시면서 최대한 많은 투자자분들, 최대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보시고 투매 물량 던지지 않을 수 있게 매도 금지다라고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냐면 아직까지 이 원전에 대한 기대감 죽지 않았고 앞으로 원전 산업은 더욱더 발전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우리 주주 여러분들 모두 아시다시피 당연하게도 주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물량 정리하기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 그래서 매도 금지다라고 한 번씩 달아주시고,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흐름들은 아직 죽지 않았다라고 확실하게 인지를 해주시면서 지금 주가 상승분을 불러일으켰던 이 호재거리 한번 말씀을 드려봐야겠죠. 그래서 이 기사 한번 보시면 한국, 미국의 원전 협력을 한다. 마누가 제안 검토, 무역협상의 제2의 카드로 사용이 될 거다. 이런 기사가 올라왔는데 아래쪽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전 사장 이 김정관 사장이 웃고 있죠. 지금 현재 이 산업통상부 장관으로 임명이 되었고 굉장히 행복하게 웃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마누가 프로젝트가 뭐냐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보면 지금 이 마누가 프로젝트는 SMR 건설 사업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 미국 최초의 이 상업용 SMR로 주목을 받으면서 GE 히타치의 모델이 적용이 됩니다. 근데 지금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GE 히타치랑 이 SMR 기자재 공급 계약을 체결을 한 상태이죠. 그래서 이 모델에 들어가는 원자로 모듈, 그리고 증기 발생기, 열 교환기 등등 이 핵심 부품 등을 공급을 하게 되면서 이 마누가 프로젝트에서 직접적으로 참여하는 공급사라고 봐주시면 되겠네요. 이 초기 수주 규모는 수천억 원대로 추정을 할 수 있으면서 향후에 최대 12기까지 확장할 수 있는 이 가능성이 올라와 있고, 장기적인 수주, 즉 파이프라인이 하나 더 늘었다.
이러한 측면에서 보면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이 되겠습니다. 미국이 지금 세계 최대 원전 시장 중 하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SMR 차세대 원전으로 각광을 받고 있기 때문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 미국 SMR 1호 프로젝트에 참여를 함으로써 이 글로벌 SMR 시장 선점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졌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이러한 기대감에 더불어서 주가 6%가량 상승하는 흐름들을 보여주었습니다. 미국의 전 행정부 그리고 지금 현 행정부 모두 이 에너지 안보 그리고 탄소 중립을 위해서 SMR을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고, 한국 정부도 추가적으로 이 SMR 차세대 수출 산업으로 육성 중이라 이 정책적인 수혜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라고 봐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 마누가 프로젝트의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기업이 직접적인 수혜로 작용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이 마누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 조금 익숙하지 않으십니까? 이 마누가 프로젝트, 과거에 마스가 프로젝트라는 게 있었는데 이 마스가 프로젝트가 사실상 흐지부지가 됐어요. 이 마스가 프로젝트 거의 끝났다고 봐도 무방을 할 만큼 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이 원전 협력을 전면에 내세우면서 조선 협력 쪽이었죠. 이 마스가는 우선순위에서 밀려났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미국 입장에서도 조선보다는 지금 이 원전이 훨씬 더 전략적인 가치가 크기 때문에 중국 그리고 러시아 이러한 나라들을 견제를 하기 위한 이러한 핵심 산업으로 보고 있다는 거겠죠. 지금 이 마누가가 새로운 중심축으로 떠올랐다고 봐주시면 되고, 과거에 이 마스가 프로젝트처럼 흐지부지 되지 않으려면 새롭게 나타나는 뉴스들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된다라는 거고, 이 부분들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렇게 유튜브 영상 시청하시면 한 박자 늦게 대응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요. 오늘도 이러한 마누가 프로젝트에 관한 찌라시들이 나오면서 오전부터 단타 쳐가면서 오늘 5% 이상의 수익률을 올렸는데, 실제로 두산 에너빌리티 분봉으로 한번 놓고 보시면 이러한 호재거리들에 겹쳐서 주가 상승하고 다시 눌림목 나왔을 때 저점 매수하고 고점에서 익절해서 단타로 5% 이상의 수익률을 먹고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들 소통방에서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우리 모든 주주 여러분들이 이러한 흐름들 실시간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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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응을 꼭 해 나가셔서 이렇게 소소한 용돈벌이부터 두산 에너빌리티에 다시 원전 르네상스를 불러 일으킬 수 있는 흐름들 나오면 확실하게 이 기회 잡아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소통방 참여 부탁드리고, 저희 채널 자체가 공적인 목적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요구하는 거 일절 없습니다. 100% 무료다 말씀을 확실하게 드릴 수 있고, 이 소통방 참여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선 말씀을 드려보면 제 유튜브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 이러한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링크 두 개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을 텐데, 그 아래쪽에 소통방 입장 링크라고 글씨 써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 링크 클릭을 해주시면 어떠한 페이지로 넘어가냐, 제가 직접 한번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대응 전략방이 나오고, 여기 방 안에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안목을 늘려 가실 수 있는 굉장히 많은 알짜배기 정보들로만 이루어져 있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 공부해 나가실 수 있게 공부방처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두산 에너빌리티처럼 시장에서 밀어주는 확실한 재료거리가 있는, 즉 주가 상승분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종목들로만 구성이 돼 있고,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반도체, 그리고 로봇, AI, 조선, 원전 등등 수급세들이 몰려주면서 주가 상승분 충분하게 불러일으키는 종목들로만 구성이 돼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중에 한 가지 종목이라도 잡고 나가신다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 걱정 없이 수익 봐 나가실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시장에서 쏟아져 나오는 재료들이 주가에 반영되기 전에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소통방 참여를 해주시고, 이러한 테마주, 대장주뿐만 아니라 실제로 세력들이 굉장히 오랜 기간 매집을 진행을 하고 주가 슈팅이 나오기 전에 있는 아주 중요한 종목들에 대해서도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즉 세력주라고 하는 것들, 매집주라고 부르는 것들도 안내를 드리고, 하루에 한두 가지 종목으로 단타 짧게 치고 나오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용돈벌이 할 수 있는 종목들까지 장 시작 전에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100% 무료로 운영하는 만큼 주주 여러분들 꼭 참여해 보셔서 소소한 수익이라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이고, 안에 내용 보시면 로봇주들부터 지금 한화오션, 원전주 등등 굉장히 꽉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여하고 계신 주주 여러분들 지금 1000분 조금 넘게 계시면서 여기 아래 링크까지 클릭을 해주시면 소통방 입장 요청이다 라는 문구가 뜨실 텐데, 제가 직접 분석을 해서 이 매수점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는데, 이 정보들이 무분별하게 밖으로 새어나가는 것을 방지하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소통방이니만큼 우리 구독자분들 위주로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장 요청이라는 문구가 떠주시면 제가 승인을 바로바로 해드리고 있는데, 여기 아래쪽에 나와 있는 번호로 소통방 입장 요청했습니다 라고 문자 하나 주셔야 아, 우리 주주 여러분이시구나 하시면서 제가 바로 승인 도와드려 보도록 하고, 작아서 잘 안 보이실까봐 제가 다시 키워왔는데 여기 쪽에 010-4864-5721번으로 소통방 입장이면 소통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두산에너빌리티 타점까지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두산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혹여나 이 텔레그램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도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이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텔레그램 방 안에서처럼 세세한 재료들, 완벽한 내용들을 분석을 해드리진 못하고 간략하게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 가장 필요한 이 매수, 매도 타점만 안내를 드리고 있다라는 점 양해 한번 해주시고, 문자로 매수 매도 타점 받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들은 두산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정확한 흐름 포착이 되었을 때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신 다음에 왜 바로 안 알려주세요 하시는 주주 여러분들이 계신데, 이 주가라는 게 완벽한 저점, 완벽한 고점이 아니더라도 최대한 발목 부근에서 매수를 하고 어깨 부근에서 매도를 하는 최대한 안전한 방식으로 제가 전략들을 짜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리스크를 최대한 감소를 시키면서 수익률 많이 가져가실 수 있는 타점으로만 안내를 드리고 있어서 이 흐름들이 나오지 않으면 사실 타점을 드릴 수가 없다라는 거 조금 양해의 말씀 부탁드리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수익 최대한 크게 보게 해드리려고 최대한 좋은 타점 잡아 나가고 있는 거니까 왜 답장 안 해주십니까? 뭐라고 하지 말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 타점이라는 건 이 차트, 수급, 재료 등등 이 모든 모멘텀들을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 완벽한 타점 나와야 손실분 최대한 줄여가면서, 즉 리스크 최대한 줄여가면서 수익 봐 나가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양해 부탁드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로 매수 매도 타점 받고 싶으신 분들은 두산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텔레그램 방까지 입장 요청해주신 주주 여러분은 두산 소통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 승인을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우리 주주 여러분들 번호 외우실 필요 없고, 제 아까 말씀드렸던 유튜브 영상 아래쪽에 링크 하나 더 있었죠. 여기 뒤쪽에 제 연락처, 제 전화번호 나와 있는 거 보이시듯이 클릭을 해주시면 간단하게 문자 메시지 창으로 넘어가시게 된다 라는 거고, 문자 메시지인 것처럼 이 문자로 넘어가는 것만큼 이 문자로 넘어가게 되기 때문에 핸드폰으로만 가능하다라는 거 꼭 인지를 해주시고, 문자 간편하게 넘어가셔서 곧바로 두산이라고 보내주시면 빠르게 안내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 수익 봐 나가시는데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흐름이 다시금 원전의 르네상스를 불러일으킬 만한 좋은 호재거리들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추가적인 호재거리들과 더불어서 주가 앞으로 더 상승을 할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꼭 이 흐름, 이 사이클 함께 타셔서 수익 더 극대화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 오늘 금요일인데 가족분들이랑 주말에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 라운지 최대표였습니다.